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닷줄을 끌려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외로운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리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앉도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르다가 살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 요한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터넷 예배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드린 예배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하게 흠향하시는 아버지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소원하는 모든 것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앞에 바로 서서 바로 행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 함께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이사야 29장 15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29장 15절에서 24절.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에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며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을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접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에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역전의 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망가진 세상을 바로잡으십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실 나라는 모든 것이 뒤바뀔 것입니다. 그날에는 레바논의 숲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고 또 밭이 숲으로 변하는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봉한 책은 다시 열린 책이 되어 듣지 못하는 이가 책 속의 이야기를 듣고 보지 못하는 이도 맑히 볼 것입니다. 또 강포한 자와 오만한 자가 제거되어 겸손한 자와 가난한 자가 기쁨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날에는 사회, 종교, 자연, 정치가 올바른 궤도를 찾는 총체적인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 어두운 그늘도 그날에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니 가정과 섬기는 교회, 그리고 내가 속한 사회에 변화가 없다고 낙심하지 말고 맡기신 일에 묵묵히 충성하며 주님께서 이루실 변화와 회복을 기다립시다. 지난 5년을 돌이켜볼 때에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것들이 뒤범벅이 되고 코로나 극성으로 우리 국민들도 살기 어렵고 고통 속에 빠져서 이대로 멸망하는 우리 지구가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 목회자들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그냥 흘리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코로나 물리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좋은 대통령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종교, 경제, 사회, 국방, 외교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이제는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아바 아버지라고 끈을 놓지 말고 오직 주님의 그 끈을 잡고 붙들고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것입니다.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희망을 가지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처세와 계획이 더 현명하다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애굽과의 동맹을 은밀히 추진합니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냐 하면서 그들의 계획에서 하나님을 철저히 배제합니다. 그들은 마치 토끼가 토끼장이를 평하는 것처럼 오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토끼장이가 만든 모든 토끼를 속속들이 아는 것처럼 주님은 그들의 속을 간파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도모하는 일도 하나님의 뜻이 최우선으로 고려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 잡아 올바른 토기장이가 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코로나 물리치실 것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회복되는 것입니다. 회복되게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최우선으로 우리의 모든 우선으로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 짓밟힌 수치를 당했지만 회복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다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던지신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심판과 구원을 경험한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배워 총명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에는 다시 악한 권세가 그들을 미혹하거나 죄로 올가맬 수 없습니다. 지금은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미혹에 넘어지고 연약한 모습 때문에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말씀을 진심으로 따르지 않는 탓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탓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행할 때에 아바 아버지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그날에 온전히 주님을 알고 흠없는 모습으로 주님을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소망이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부끄러우며 부끄럽게 할 만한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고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변화되어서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 모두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우리 간구하십시오. 바로 서십시오. 회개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자로 다시 삼아주신 것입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우신 것입니다. 이 나라 세계 1등 국가로 삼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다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대통령, 올바른 대통령, 정직한 대통령을 세워주셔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바로 설 줄 믿습니다. 아버지라 부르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대한민국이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서부터 국무위원, 국회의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며 행할 때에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나타낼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고 축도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총신 서병문 학장님을 비롯해서 교수님, 학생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박윤희 장로님, 권사님 감사드립니다. 최영일 장로님 감사드립니다. 김미석 전도사님 감사드립니다. 논산 이은규 치과 이은규 장로님 감사드립니다. 저희 넷방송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또 후원도 아끼지 않으시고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시 축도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역사 인도하심이 인터넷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자 하는 시청자 성도 모든 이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